예, 안녕하십니까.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. 오늘은 저들 농원에서 두릅, 여름 봄에 한번 수확하는 게 아니고 여름철에부터 해가지고 가을까지 수확할 수 있는 일명 여름두릅이라 하는 그 나무를 심고 있습니다. 여름두릅 옆으로 심고 있어요. 옆으로. 오늘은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예, 여름두릅. 이제 이걸 이래 심어 놓으면 아마 오늘이 4월 20일이니까 아마 5월 뭐 하순 이래 되면 이제 이 나무가 어느 정도 자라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뭐 수확을 할 수 있다 하는데, 예, 정상적으로 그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습니다. 두릅 뿌리는 그냥 일반 두릅이나 뭐 여름 두릅이나 똑같습니다. 근데 이거는 내한성이 약해서 겨울철에 얼어 죽으니까 나무를 모종을 묘목으로는 못한다 합니다. 이렇게 뿌리로서 분양하고 뿌리로서 심어야 된다 합니다. 뿌리가 어때요? 틀려요? 뭐 똑같은 것 같아요? 틀린 것 같아요? 더 딱딱한 것 같아요? 예, 대부분의 그냥 일반 두릅은 아마 거의 지금 현재 수확이 거의 끝났습니다. 한번, 예, 가지 끝에 있는 거 한번 수확하고 끝인데, 이것은 이 순을 상추나 깻잎처럼 한번 따면 또 따는 겁니다. 좀 이따가 또 따고 또 따고. 이런 게, 이건 신기한 두릅입니다. 좀 있으면 두릅 수확해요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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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줘. 눌러. 조금 더 깊게 해도 괜찮아. 이게 나겠지 뭐. 날이 또 건조하면 또 안 날지도 모르잖아요. 예, 오늘 저들 여름두릅 심으면서 미리 이제 석류를 심었습니다.
예, 오늘 석류, 예, 포트에 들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오늘 심고, 얼마 전에 저 문그로우, 뭐 블루 엔젤, 써니스마라그, 테디, 블루애로우, 에메랄드그린 요 5가지 심고 안개나무 심었습니다. 안개나무 이제 싹이 났습니다. 안개나무 싹이 났고, 여기에 블루애로우, 요 블루애로우, 이건 문그로우, 에메랄드그린. 그 에메랄드그린 뭐 이런 것은 괜찮은데 요 테디는, 예, 심고 나서 뭐 똑같이 관리했는데 말랐습니다. 뭐 새로 밑에서 새로 나겠지만 날는지 어쩔는지 모르겠는데, 예, 멀쩡한 놈도 있고 마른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예, 써니스마라그는 뭐 괜찮습니다. 어저께 비가 와서, 예, 고래, 예, 물이 찼습니다. 근데 이렇게 고래 물이 차더라도 두둑이 높으면 괜찮은데 두둑이 낮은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물이 고래, 흙고래 물이 많다든지 이렇게 되면, 예, 나무를 잘 못 기르게 되는 겁니다. 여기는 진작 이렇게 점적 간수 호스를, 점적 호스를 설치해서 바로 했더라 그러면 방금 이렇게 이 테디 이런 건 없었을 텐데 테디만 그렇습니다. 다른 건 괜찮고. 예. 에메랄드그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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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블루 애로우, arrow는 화살이라 합니다. 푸른 화살, 블루 애로우, 화살, 블루 애로우. 안개나무, 안개나무인데 이거는 아직은 싹이 잘 안 나는데, 예, 요거는 이렇게 빨갛게 났습니다. 더스키 메이든, 더스키 메이든, 안개나무 더스키 메이든, 영레이디, 이거는 영레이디인데 잎이 이렇게 녹색인데, 골든 스피릿, 골든 스피릿, 골든 스피릿. 영레이디하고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이제 석류, 예, 두 줄씩 심었습니다. 오늘 석류 몇 줄 심은 거. 예, 석류는 싹이 나기 시작하는 놈이 있고 일부 이제 나기 시작하는 놈이 있습니다. 예, 오늘 여름두릅 예, 보여드리면서 이게 두릅입니다. 여름두릅이라 해서 조금 더 띄어요, 조금 더 띄어요, 조금 더 띄어요. 예. 요거는 봄부터 가을까지, 여름부터 가을까지 수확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순을 한 개씩 따요.
원한 걸 다 하시네.
예. 여름두릅 종근이라 합니다. 여름두릅 뿌리, 두릅 뿌리. 이제 이걸 가지고 정식을 하는데 이것은 내한성이 약해가지고, 예, 나무 줄기는 다 얼어, 겨울철에 다 얼어 죽고 이 뿌리에만 살아 있어서 다 다음 년도에 나고 하는데 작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작약. 예, 오늘 두릅, 여름두릅 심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